저는 오늘 8월의 마지막 날에 유열의 음악 앨범이라는 영화를 보러 갔는데요. 아침에 제일 일찍 영화 티켓을 끊어서 8시 반에 봤거든요. 주연 배우가 김고은과 정혜인인데요. 그때 당시에 그 배경으로 그 나이가 75년생이에요. 저랑 똑같아서 동질감을 많이 느꼈는데요. 그 이야기는 94년도부터 시작되거든요. 그 유열의 음악 앨범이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왠지 눈물이 계속 났어요. 저의 20대가 생각나서, 저의 20대는 슬프진 않았는데 지금이 40대이기 때문에 20대가 그립더라고요. 그냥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더라고요. 이 영화를 보면서 지나간 저의 또 청춘을 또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됐죠. 그리고 이상은의 노래가 또 생각나더라고요. 언젠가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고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 젊음도 사랑도 아주 소중했구나. 이상은의 이 언젠가는 노래를 항상 저는 좋아하는데요. 오늘 이 영화를 보면서 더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혜인이라는 이 남자 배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미소가 아름다워서요. 그렇게 남자분이 이렇게 미소가 아름답기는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김고은 그 배우도 좋아하는데 연기가 자연스럽고 꾸미지 않는 그런 연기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좋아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이제 8월 마지막이지만 오늘 같은 날은 정말 가을 같았어요. 아직까지 매미 소리는 들리는데 바람은 완연한 가을이었습니다. 가을을 한번 만끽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화를 끝나기 전에 꼭 한번 보세요. 나의 젊은 날이 생각날 겁니다.